반갑습니다. 한얼TV 강예솜 PD입니다. 오늘은 지난 여름방학 동안 부산가정법원이 주최하고 부산광역시 교육청과 부산지방변호사회가 후원하는 2023년 청소년 모의재판 경연대회 본선에서 영예의 대상을 수상한 한얼고등학교 대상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8월 3일 오후 2시 부산법원 종합청사 301호 대법정에서 부산가정법원이 주최하고 부산광역시 교육청과 부산지방변호사회가 후원하는 부산지역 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소년보호 사건을 주제로 한 2023년 청소년 모의재판 경연대회 본선에서 한얼고등학교 자치법정 동아리팀이 영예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그 뒤를 이어 부산국제고등학교 생활법률 동아리팀이 금상을 수상하였으며 다음으로는 부산문화여자고등학교의 참가팀이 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날 부산가정법원장 상과 부상으로 상금을 받았습니다. 이 대회는 18개의 고등학교가 참가하여 예선에서 한얼고등학교의 자치법정 동아리팀과 부산국제고등학교의 생활법률 동아리팀, 그리고 부산문화여자고등학교의 참가팀 3팀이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이 대회는 부산가정법원이 2018년 전국 법원에서 최초로 개최한 것으로 2019년에 이어 코로나로 중단되었다가 2023년 8월에 3회째를 맞았습니다. 심사 결과는 대본의 충실도, 재판 진행의 적정성, 그리고 전달력 등 세 가지 항목 전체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한얼고등학교 자치법정 동아리팀이 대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얻었습니다. 법조인으로 구성된 심사위원회 심사평을 하는 심사위원은 한얼고등학교 자치법정 동아리팀은 지적할 것이 없을 정도로 완벽하였다고 심사평을 하였습니다. 또한 10년 후에 후배로 만나자고 격려와 희망의 말씀까지 하였다고 합니다. 청소년 모의재판 배역으로는
저는 판사 역을 맡게 된 최연진입니다.
저는 하지윤 역을 맡은 진정원입니다. 저는 하지윤의 어머니 역할을 맡은 이은하입니다.
보조인 역을 맡은 이서영입니다.
저는 직행 1 역을 맡은 송현주입니다. 저는 가해자 최양윤 역을 맡은 이창호입니다.
저는 법정 경위 역할을 맡은 박세은입니다. 저는 실무원 역할을 맡은 김도영입니다.
이렇게 배역을 맡았습니다. 한편 지도교사 강은희 선생님은 하윤수 부산광역시 교육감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를 두고 아낌없이 협조하고 지원해주신 한효섭 설립자님과 조서목 이사장님과 여지백 교장 선생님을 비롯한 윤정윤 부교장 선생님, 그리고 김건우 행정과장님에게도 감사를 드린다는 수상소감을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대상 수상 소식을 들은 민주당 남구 지역구 박재우 국회의원님께서는 남구의 자랑이며 참으로 자랑스럽다고 축하 현수막을 걸어 남구 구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8월 14일에는 부산광역시 교육청이 주최 주관한 인공지능 윤리캠프에서 한얼고등학교 신지은, 진정원 학생이 챗GPT와 교육에서의 윤리쟁점을 발표하여 최고상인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 인간다움이라는 주제로 구민석 학생과 이동원 학생이 수상하였고, AI가 인간의 안락사를 허용해도 되는가라는 주제로 박재은 학생과 손정원 학생이 수상하였습니다. 또한 한얼고등학교는 수년 동안 의과대학 합격률이 높은 명문고등학교로 발돋움하고 있으며, 이번 청소년 모의재판 경연대회에서 한얼고등학교 법정자치동아리팀이 부산국제고등학교를 물리치고 영예의 대상을 수상함으로써 눈부시게 발전하는 명문고의 모습을 한눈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지난번에는 제10회 부산광역시 중고등학교 중창경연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고 제7회 전국청소년 중창경연대회에서 협회장상을 수상한 바가 있으며, 지도교사 최현숙 선생님은 부산 여교사 합창단 사무국장을 역임했습니다. 지난 7월경에는 부산 학생과학발명 경진대회 동상을 이은세 학생이, 과학페어 과학토론대회 장려상을 박영환, 김도희 학생이 수상하였으며, 지도교사인 김서원 부장선생님은 부산광역시 교육감상을 수상하였으며 교육부 장관상도 수상한 적이 있습니다. 특히 김서원 부장선생님은 교원대학교에서 전국교사를 대상으로 강의를 하였고, 또한 고등학교 과학교과서에 그의 연구 결과가 게재되기도 하였습니다. 한얼고등학교 태권도부는 2명의 국가대표 선수를 배출하였고, 지난 8월 사직운동장 야구 경기장에서 롯데 프로야구 경기가 시작하기 전에 태극도 시범으로 관객의 환호성을 받고 경기를 더욱더 뜨겁게 하였습니다. 지도교사 신재현 선생님은 국가대표 선수로서 미국에서 활동하기도 하였으며, 설립자 한유섭 박사는 1966년 태권도 합기도 충무관 서울 본관장을 역임하였고, 1977년도에 부산 태권도협회 회장을 역임했습니다. 황희정 부장 선생님께서는 2023 교과서 집필진으로 선정되셨습니다. 청소년 공개재판 경연대회에서 영예의 대상을 받은 수상자는 언제나 변함없이 한얼고등학교를 지지하고 성원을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 인사드린다 하면서 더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것을 다짐하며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린다고 수상 소감을 끝맺었습니다.
이상 몇 달간의 한얼고등학교의 자랑거리를 소개해 보았습니다. 몇 년 동안이 아니라 몇 달 동안인데도 이렇게나 자랑할 것이 많네요. 이렇게 한얼고등학교는 한얼 홍익인간이라는 큰 뿌리에서 시작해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기도 하고 학생의 본분인 학업에서도 이렇게나 많은 영향을, 이렇게나 훌륭한 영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자랑스럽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선생님들 역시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곧이어 조서목 이사장님의 축하 말씀, 그리고 곧이어 대상을 받은 모의법정의 대표 학생들의 인터뷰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스러운 하늘의 별들아, 너무 축하한다. 그리고 너무너무 자랑스럽구나. 이 상을 계기로 정의로운 법조인의 꿈을 꾸며 비상하는 한얼인이 되길 마미가 응원할게.
이번에 한얼고등학교에서 모의 재판에 참여하여 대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대표 학생 최현진 학생, 진정원 학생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대상 받으신 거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이번에 모두가 다 같이 열심히 노력한 탓에 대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모의법정은 청소년 문제의 심각성과 대처 방법을 생각나게 하고 나아가 사법 절차에 대한 이해를 높여 건전한 법 의식을 함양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함을 목적으로 하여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어떠한 내용으로 재판이 진행되었나요?
일단 가정폭력으로 인해 가출을 하게 된 청소년이 의도치 않게 마약을 접하게 되면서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폭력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었습니다.
가정폭력과 마약에 대한 내용을 다뤘군요. 결과는 어떻게 나왔나요?
사회봉사 20시간과 약물 오남용 교육과 그리고 가정폭력에 대한 이제 심리치료를 20시간 수행할 것을 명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은 준비 과정이나 진행 과정에서 느끼신 점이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가정폭력과 마약에 대한 주제이다 보니까 마약에 대해서 좀 조사를 많이 해봤는데요. 조사를 하면서 최근에 이제 청소년들이 마약을 많이 접했다는 것에 충격을 좀 받았었고, 이제 준비를 하면서 친구들이 연기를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좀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있어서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저도 옆에서 말해주신 것과 같이 마약에 대한 조사도 많이 하였고, 저는 가정폭력에 좀 더 초점을 두기로 했습니다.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것부터 대사를 외워야 하는 것까지 준비하는 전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모두 함께 다 같이 힘을 합해서 열심히 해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은 질문이 있는데요. 혹시 그 모의법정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저는 평소에도 법에 관심이 있었는데 이번 계기를 통해서 법에 대해 좀 더 잘 알아보고 법과 좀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준비하시면서 어려운 점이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일단은 모의법정 이틀 전에 학생이 갑자기 바뀌게 되어서 그 과정에서 준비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도 대상을 받으시다니 정말 대단하네요. 소감 한마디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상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정말 감개무량하였고 노력을 하는 전 과정에서 얻은 보람이 정말 말할 수 없을 만큼 컸던 것 같습니다.
저도 다 같이 열심히 한 친구들 모두 수고했고 대회 같이 나왔던 다른 학교 친구들도 많이 수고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이제 모두 열심히 노력한 탓에 덕분에 이제 대상을 받지 않았나 싶네요. 정말 대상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청소년에게서도 마약 범죄자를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것이 기사나 뉴스에 많이 뜨고 있는 와중 관련 내용을 주제로 하여 모의법정했다는 것이 선한 영향을 끼친 것 같습니다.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